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.
이승윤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백만이 되는 그날까지.
가자!
이쪽,
쑥이랑 당귀랑
이곳은 자연인의 장독대인데요. 직접 담근 것이라며 자랑이십니다.
이게 뭐예요, 그럼 요거는?
아, 이건 이제 여기 저 주변에서 보면 나는 쑥하고 당귀하고, 예, 넌 효소예요.
쑥이랑 당귀. 어.
한번 봐봐요. 기가 막히니까.
네, 이거를요?
향도 좋고 맛도 좋고.
어, 아 이거?
맛있죠?
네.
막 저 한약 냄새 나기도 하고.
당귀의 그 향하고 쑥향이랑 아주 절묘한데요?
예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마, 마시면은 아주 좋죠.
이거다. 음.
효소니까.
아, 효소.
우리 몸에 꼭 효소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.
아우, 입에 지금 잔향이 남아있어요.
아.
집 구경을 다 하고 나니 해가 중천에 걸렸습니다. 장독에서 담아온 당귀, 쑥, 효소와 물을 섞어서 효소차를 만들어 주십니다.
음. 네.
자, 건배.
술은 아니지만 뭐, 예.
<laughs> 예.
건강을 위하여.
예, 예, 예.
네.
<laughs>
나무 향내 나는 툇마루에 앉아서 몸에 좋은 효소차 한 잔이라. 아, 윤택 씨 오늘 참 부럽네요.
야, 이 발효된 이, 예? 발효의 맛. 야.
그런데 어쩌다가 이렇게 건강에 관심을 쏟게 된 걸까요?
어, 옛날에 그 신장이 나빠가지고, 예.
신장이요? 아니, 얼마나 안 좋으셨는데요?
신장 이식을 하게 됐죠.
이식을 한다는 거는 이제 신장이 이제 기능을 전혀 못하기 때문에 생명에 지장이 있으셨다는 얘기잖아요.
예, 그럼요. 예.
야.
이식 수술을 하고 나서, 어, 당분간은 좀 건강에 이상이 없었는데 조금 지나면 또, 어, 이식 환자는 결국은 평생토록 면역 억제제나 스테로이드 약, 아, 이걸 평생 먹어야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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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 네. 스테로이드까지.
이게, 이게 막 독약이거든요.
스테로이드라면, 네.
결국은 다른 문제도 있지만은 이 약 부작용으로 몸이 망가져요.
삼십 대 대기업에 다니던 그는 만성 신부전증으로 신장 이식 수술을 받게 됐고 수술 후 면역 억제제 부작용으로 죽음의 위기에 맞닥뜨렸습니다. 그는 평생 먹지 않으면 곧 사망이라는 면역 억제제를 끊고 오로지 살기 위해서 십오 년 전 산속 생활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.
여러 가지로 하시면서 네. 지금 십오 년밖에 못 쓰는 신장을 지금 삼십 년, 두 배가 넘게 지금 계속 예, 예. 어떻게 보면 쓰고 계시는 거잖아요. 예. 그냥 이게 말이 됩니까?
기적이죠. 뭐 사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이건 있을 수 없는 기적이라고 하는데, 근데 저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런 것을 누구나 똑같이 어떤 사람들이 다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음. 것이다 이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것을 자기가 이해를 하고 또 그렇게 열심히 자기 건강을 위해서 자기 몸 관리를 하고 하면 누구나 다 바꿔질 수가 있거든요.
그날 오후 점심 식사를 준비하십니다.
쌀이 좀 특이하네요.
아, 이게 저 현미 찹쌀이에요.
아, 현미 찹쌀이요?
예, 현미 찹쌀. 그러니까 제가 씨눈이 살아있고 하니까 지금 이렇게 누렇고
자연인은 대부분 생식을 하고 하루에 한 끼만 밥으로 식사를 하는데 꼭 현미를 쓰고 장작불에 밥을 지어 드십니다.
이 무쇠솥에다가 장작불로 해서 밥을 하면은 정말 밥이 맛있거든요.
귀찮진 않으세요?
예? 아, 이 귀찮게는요, 뭐 재밌죠, 뭐 이게. <laughs> 불 쬐는 것도 또 이게 건강에 아주 좋거든요. 이 불 타는 기운이 원적외선이 내 몸에 막 그대로 직접 그냥 전해오니까 아주 좋은 기운이 나오죠, 여기서.
밥을 하는 것조차 자연인에게는 건강을 위한 시간이 됩니다. 자, 이제 밥이 다 됐나 봅니다. 그런데 이거 뭐 밥이 다 타버렸네요? 아니, 탄 밥을 그렇게 드셔도 되는 거예요?
밥 다 되셨어요?
아, 예, 알았어요. 아, 알았어요.
아, 이거 밥 다 탔는데? 아, 저한테 보-, 밥을 보라고 그러시지 그러면은.
알된 밥이라니까, 이게.
이게 뭐 잘 돼요? 다 탔는데 이거 누룽지. 아우, 새까맣게 탔네 이거.
아, 먹어보세요, 진짜. 먹어보세요. 먹어봐야 돼.
에이, 밥 다시 해야 돼 이거.
아, 먹어봐요, 먹어봐.
아, 밥 다시 해야 돼 이거.
아, 이제 먹어보고 얘기를 한번 해봐요. 얼마나 고소한가.
알았어.
이게 저 약간 탄 밥이 이게 보약이다니까요. <laughs>
아니, 뭐 딴 밥이 보약이에요. 아, 이건 음식이라고 볼 수 없죠. 음식은 정확하게 잘 먹을 수 있고 맛도 있고 예뻐 보여야 되는 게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탄 음식이 숯과 같은 작용을 해서 우리 몸에 좋은 작용을 한다고 해요. 믿을 수 없었어요. 하지만 과연 내 몸에 어떻게 작용할까? 일단 한 번은 믿어보자, 이렇게 생각을 했죠.
야, 그러니까 저 밥을 정말 드시려는 걸까요?
일부러 이렇게 거먹게 태우신 거예요?
아, 그럼요. 일부러.
아, 드시네요.
시커먼 게 이게.
이거 탔잖아요. 탔죠? 야.
탔죠, 이게. 이 탄 것이 소화제 해독제 역할을 한다니까.
그럼 이거를 약이라고 생각하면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? 쓴 거를? 탄 음식을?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이건 암에 걸린다고 생각하는데.
어, 그죠?
야.
이 현미밥 탄 것은 숯의 효능이나 똑같다니까요.
숯. 아우. <laughs> 야, 이건 누군지 다 생각해야 되는데, 이게.
동물성 식품에 탄 것은 안 좋지만 식물성 식품에 탄 것은 오히려 보약이라는 게 그의 결론. 아, 이게 대체 무슨 영문일까요? 식사를 마치자마자 자연인은 개울가로 향합니다.
얼음은 왜 깨시는 거예요?
참붕어가 좀 있어가지고 붕어 한번 잡아보려고요.
아까 윤택 씨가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한 게 마음에 걸려서 나오신 건데요. 이곳에 붕어가 많으니 한 마리 잡아서 뭐라도 만들어주고 싶은 거였네요.
잡힐까요?
뭐죠, 해봐야지 뭐. <laughs> 잡힐지 안 잡힐지 난 모르겠어요.
꼭 잡혀야 할 텐데 말이죠. 산중의 겨울해가 빠르게 저뭅니다. 그런데 웬 고추장통일까요?
고추장통이요?
아, 예, 이거 저, 이거 구멍을 뚫어가지고 불 때는 화로를 좀 만들어 보려고.
네. 네. 아, 그래요?
예.
무엇에 쓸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정질 몇 번 해서 아이, 금세 화로 하나를 만듭니다.
됐으니까요.
뚝딱, 뚝딱.
평소 아궁이에 말고는 불 뗄 일이 없었던 것 같은데 대체 이 화로를 만들어서 뭘 하시려는 걸까요?
어, 또.
따뜻하긴 따뜻한데, 이, 그냥 여기서 이렇게 불 잘라 이거 하시는 거예요?
아시죠? <laughs> 아니요, 지금 저, 내가 낮에 뭐 준비 좀 해놓은 거 있어요.
낮에요?
예.
네.
그 이제 또 배가 고플 것 같아서 저녁에 아, 간식을 좀 주려고.
어, 먹을 거요? 어, <laughs> 뭐 구워 먹을 건가 보다.
아이, 아이, 그러죠. 이제 멀리서, 아이, 멀리서 오신 손님인데, 아이, 내가 또 뭐라도 대접을 좀 해줘야 되는데.
응.
화로까지 만들어서 불을 피워놨는데 과연 잡혔을까요?
어, 뭐, 걸린 것 같네요. 가만 있어봐요. 오, 뭐 걸렸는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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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우와, 나 이거 봐라. 어, 치레, 치레. 이야, 나 이거 진짜 좋은 놈.
우와, 우와. 이거 뭐야?
야, 참붕어죠, 참붕어.
붕어요, 붕어?
네, 붕어. 와, 따.
어, 따. 오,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실하다.
아, 이거, 이거 봐.
아이고, 실하다.
아, 봐봐, 막, 꿈틀꿈틀하죠?
야. 그만. 아니다.
아이고, 그냥 큰 놈 잡혔네.
야.
와, 힘이 장난 아닌데 이거?
어.
야, 오늘 저녁 별미를 맛보겠네요.
아,
저거를 그러면은 가끔씩 해 드세요, 저렇게?
아니요. 내가 전 원래 제가 채식을 한 사람이라. 근데, 아, 그러면 지금 특별히 지금 <laughs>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.
저를 위해서. 야, 오늘 저 손님 대접 받는 건가요?
아, 그럼요.
어.
그런데
오. 오.
아이고.
잡아온 붕어를 그대로 불 위에 올리십니다.
아유, 아유, 아유.
아니, 손님 대접은 해줘야겠는데 평소 고기 드셔본 적이 없으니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.
근데요, 그냥 손질도 없이 그냥, 그냥, 네.
아, 통째로 하면요. 진짜 비닐은, 저, 비닐 같은 건 다 타고, 내장을 이따 고기 떼어 먹을 때 이제 내장을 발라내면 되니까.
예, 예. 발라내고, 아,
예.
아, 정말 이런 요리는 처음입니다.
절 위한 거 맞죠?
아, 그럼요.
시간이 꽤 흐르고 겉은 새까맣게 탔지만 속은 알맞게 익었습니다.
네, 잠깐, 조금씩만 쳐봐요. 예, 됐어요. 예.
음, 어우, 침 나온다. 저 이렇게 먹어보는 생선은 진짜 껍질채, 내장채. 응? 음! 아, 고소해.
아이고.
오, 맛있어요. 음,
아, 그러니까 생각보다, 아, 맛있네요.
맛있는데요?
아, 예.
이야, 응?
아이고.
음!
음.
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음, 야, 맛있네.
아, 이게 진짜 자연의 맛이죠.
어, 저 자연만의 맛이에요, 진짜.
예, 예, 예.
정말 맛있었나 보네요.
내일 아침에도 제가 통발을 놓겠습니다.
아이고, 이제 그만해요, 이제. <laughs> 아이, 우리 붕어 다 씨말리려고요?
<laughs> 아이, 좀 큰 놈 좀 잡아다가, 아이, 원어치 좀 먹게요.
안 돼, 안 돼. 아, 예. 붕어는 이만하면 커요.
귀한 손님 왔다면서요.
아, 뭐. 아, 한 번만 대접하니. 그렇지, 뭐.
아,
우리 붕어 다 씨말려요, 안 돼요.
아, 진짜 한번 맛보니까 이게 진짜, 아, 이게 대박이다.
자연인 덕분에 오늘 별미 한 끼 제대로 먹었네요. 밤이 깊었습니다.